안녕하십니까. 와, 아, 지금 오월이거든요, 오월. 그런데, 에, 이제, 오일이, 오월 오일이 저기잖아요. 그런데, 아빠가 사준 어린이날 선물이 지, 지금만, 지금 같은데. 음. 와, 씨. 미쳤어. 여러분, 이거 시계입니다, 시계. 스마트폰이랑 연결할 수 있는 시계라는 시계인데, 방수 오십 미터 되고요. 이거 운동 모드랑 그런 거 다 됩니다. 와, 이거 유튜브가. 어, 왜 이렇게 안 열려? 으쌰, 어, 됐다. 씨, 미쳤다. 우와, 세트. 아직 비늘 안 뜯었어요. 아까 박스만 뜯었습니다. 아, 미쳤다. 여기, 여기 설명, 저도 그냥 처, 처, 처음이라서. <clears throat> 어, 스미요. 잠시만요.
엄마, 밥 더 먹어야지.
자, 여기 충전기가 있고요. 이거 세트고요. 충전기랑 핸드폰. 저는 블랙으로 결정했어요. 블랙인데 어느, 어느 쪽이 아, 앞인지 몰, 몰, 모르겠는데? 자, 잠, 잠, 잠시만요. 어, 어, 어느 쪽이 앞이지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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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이거 처음, 처, 처음, 어, 여기겠다. 여기 조금 더 두껍죠? 여기겠다. 아직은 안 켜지네요. 충전이 안 됐나봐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 잠시만요. 한번 뜯어봐야죠. 어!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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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 잠시만요. 예씨, 이거 미쳤다. 와. 미쳤다. 와. 예, 여기만 봐도 진짜, 아우. 벌써 시계 느낌이 와요.
네, 손님 기다릴게요.
아, 반짝이는 거 보입니까? 와, 대박 예뻐.
네. 충, 충전은 어디, 어, 어, 어디에다가 하는 거지? 요, 여기 뒤겠지, 아마도?
왜요? 도와줄까요?
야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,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해주세요.